이데일리 스타인 김현식 기자, 티아라 출신의 아름, 이아름, 이 자신의 재혼 상대로 지목한 A씨와 관련된 오해를 해소하기 위해 나섰다. 아름은 A씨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정정하며 악플, 악성 댓글을 자제하라고 다시 한번 당부했다. 아름은 지난 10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 현재 이혼 소송 중이며 재혼을 앞둔 연인이 있다는 사실을 공개했다. 그녀는 A씨와의 사진을 여러 장 올리고 A씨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태그함으로써 이를 알렸다. 이에 따라 아름의 소식이 공개되자 온라인에서는 논란이 불거졌다. 특히 A씨의 소셜미디어 프로필에는 각본가, 작가 등으로 표시되어 있어 A씨가 넷플릭스 영화 독전2에 참여한 극본가일 것이라는 추측이 나왔다. 이에 따라 A씨는 여러 매체에서 독전2 참여 각본가로 소개되었다. 그러나 12일 아름은 이데일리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A씨는 독전2와는 무관한 분이라며 추측성 글과 보도를 자제해 주셨으면 한다고 밝혔다. 그녀는 A씨가 여러 작품에 참여한 작가이며 카페를 운영하고 있다. 다만 현재 상황에서 자세한 언급은 어렵다고 부연했다. 아름은 자신의 이혼 소송을 고백한 이후 며칠 동안 악플에 시달리고 있다고 호소했다. 이에 따라 상황을 모르는 사람들이 잘못된 추측과 선을 넘는 댓글을 쓰지 않도록 부탁한다. 법적 조치를 위해 악플을 남긴 사용자들의 신상 정보를 기록 중이라고 경고했다. 아름은 또한 SNS에 게재한 긴 입장글에서 도를 넘은 기사와 댓글에 대해 형사 고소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악플이 담긴 스크린샷을 게시하면서 추측, 루머, 욕설, 가족 악플 등을 삼가해달라며 불필요한 법적 문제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한다고 강조했다. 아름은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응원해주시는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그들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다며 앞으로도 고마운 이들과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도와가며 열심히 살아갈 것이라고 전했다.